제가 우연히 알게 된 책이 하나 있는데요. 책 내용을 좀 말씀드리려고 해요. 책의 제목은 한국의 가혹했던 전쟁과 휴전입니다. 이 책은요, 마가리트 히긴스라고 하는 여성 종군 기자가 썼고요. 1951년 여성 최초로 퓰리처 상을 수상했던 그런 책입니다. 책을 읽다 보니까 이 한국 전쟁의 참상 그 내용에 조금 더 세밀한 내용들을 제가 볼 수 있었는데요. 여러분, 한강 인도교 폭파 사건을 아시죠? 당시 이승만 대통령은 대국민 담화를 통해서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저는 여러분과 함께 서울을 지키겠습니다. 그런데 이 방송이 나갈 때쯤에 이승만 대통령은 이미 비행기를 타고 도망을 친 상태였죠. 이 사실을 늦게나마 알게 된 시민들이 피난을 가려고 했을 때 대한민국 군대는 북한군의 남하를 조금이라도 늦추기 위해서 한강 인도교를 폭파합니다. 당시 폭파로 인해서 무고한 우리 국민들 추산으로 500에서 800명이 죽었다고 하지요. 그런데 이게 다가 아닙니다. 대외적으로도 문제가 있었어요. 지휘관 중에 라이트라고 하는 대령이 있었는데요. 그가 증오에 차서 말문을 엽니다. 한국인들이 우리 미군에게조차 한마디도 알리지 않고 한강 인도교를 폭파해버렸다. 무슨 말씀입니까? 한강 인도교 폭파는 국민의 안위를 조금도 생각하지 않았던 대통령과 위정자들의 이기적인 선택이었죠. 그런데 그것으로 끝나지 않고 생명을 걸고 이 나라를 지키기 위해 온 동맹국들을 또한 위기에 빠뜨렸던 매우 부끄러운 일이었다는 거예요. 하나만 더 볼까요? 어느 장교가 자신의 부하를 향해서 총을 겨누었습니다. 기관총 사수였는데 결국엔 총을 겨누고 있다가 자기 부하를 향해서 발포를 했고 그에게 정확하게 명중돼서 그가 죽었습니다. 그가 그렇게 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기관총 사수였던 그 부하가 적의 기습에 깜짝 놀라서 순간 이성을 잃고 아군의 차량과 부대원들을 향해서 무차별로 기관총을 난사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전쟁터는 그야말로 아비규환의 현장이지요. 기관총을 붙잡고 있던 군인, 자신의 상관에게 총을 맞아서 죽임을 당해야 했던 그 군인이 있는데, 그 군인 참 불쌍하지요. 저는 그 군인이 죄가 있었다 이렇게 말하고 싶지 않습니다. 그저 어린 청년이 감당할 수 없었던 전쟁의 압박감과 두려움을 그가 결국 이겨내지 못하고 아군과 적군을 식별하지 못하게 된 것입니다. 이것은 그 군인의 죄가 아니라 그 군인 총에 맞아서 많은 사람들이 죽었을 거예요. 그러나 그 군인의 개인적인 죄가 아니라 전쟁의 참상 중에 하나에 해당한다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전쟁터는 생지옥이 연출되는 곳이지요. 언제 죽을지 모릅니다. 내 심장을 겨누고 있는 것은 적군만이 아니에요. 피아 식별을 하지 못해서 나를 적군으로 오인한 아군의 총부리, 정확한 표적에 투하되지 못한 아군의 포탄, 적군을 향해 발포되었지만 그 총탄이 얼마든지 나를 죽일 수 있는 곳, 바로 그곳이 전쟁터이지요. 전쟁에는 반드시 죽음을 따릅니다. 많은 군인들이 전사를 하지요. 그런데 그 전사 소식이 이렇게 전해진다면 어떻겠습니까? 당신의 아들은 아군의 총탄에 사망했습니다. 여러분, 너무나 속상한 죽음 아니에요. 차라리 적들과 맹렬한 싸움 속에서 장렬히 싸우다 죽었습니다. 이러면 작은 위안이라도 될 텐데 말이죠. 이 책은 한국 전쟁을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한국 전쟁은 피아 식별이 어려운 전쟁이었다. 어제 밭을 갈고 있던 선량한 농부가 다음날 우리를 향해 총을 쏜다. 아이를 안고 있는 여인과 등이 굽어서 잘 걷지도 못하는 노인 그 보따리 속에 무기를 숨기고 북한군에게 가져다 준다. 이들은 민주주의가 무엇인지 공산주의가 무엇인지 전혀 알지 못했다. 그저 살아남기 위해서 갈대처럼 적군이 되기도 아군이 되기도 했다. 전쟁을 직접 수행하고 있었던 국군과 연합군 장교들의 고충이 얼마나 심했을까요? 바로 앞에 나타난 이 농부들이 아군인지 적군인지 분간할 길이 없는 겁니다. 그래도 반드시 분별을 해야 했지요. 그들이 앞에 나타난 순간 바른 판단, 옳은 판단을 하지 못하면 어떻게 됩니까? 이 선량한 농부들이 죽을 수도 있고 자기와 자기 부하들이 죽을 수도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전투력이 아무리 뛰어나면 뭐합니까? 최고의 전술과 전략을 가지고 있으면 뭐해요? 만약 내가 겨누고 있는 그이가 적군이 아니라 아군이라면 그게 무슨 소용이 있겠어요? 그래서 전쟁은 여러분, 무기도 중요하고 병력도 중요하고 전술 전략도 중요하지만 결국에는 PR을 분별하는 일, 적군과 아군을 분별하는 일이 무엇보다 중요하다 이 말씀입니다. 왜요? 전쟁을 열심히 목숨을 다해 치르고 있는데 그것이 결국 나를 죽이는 전쟁이라면 그 어떤 싸움보다 큰 비극이며 결국 그 전쟁은 나를 죽이고 나를 망하게 할 전쟁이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전쟁터에서 벌어지는 그 참혹한 일들이 우리가 살고 있는 일상에서도 내 삶 속에서도 그대로 반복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무슨 말씀입니까? 살 길이 있는데요, 여러분, 자기 스스로 죽을 길을 택하는 일들이 적지 않다는 거예요. 살 길이 있는데 내 스스로 멸망할 길을 택해서 걸어가는 사람들이 많다는 겁니다. 자기 보기에는 세상적인 판단으로는 그게 옳은 길이고 살 길이고 나에게 유익이 되는 길이라 여겼지만, 그럼에도 결국은 나를 실패하고 멸망하게 만드는 길이 반드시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처한 모든 것들, 그 상황들에 대해서 다 알고 있다면 다행일 것입니다. 내가 처한 현재의 상황을 정확히 파악하고 또 일어날 모든 일들을, 또 나를 둘러싸고 있는 모든 환경들에 대해서 내가 완벽하게 알고 있다면 우리가 옳은 판단, 바른 판단을 하는데 매우 도움이 될 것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문제는 무엇입니까? 우리가 모른다는 거예요. 우리가 뭔가 선택을 하고 뭔가 분별을 하고 뭔가 선택을 하고 행해야 하는데 우리가 알고 있는 정보는 매우 제한적입니다. 다 안다고 생각하는 분들 착각하는 거예요. 내 주변의 환경, 다른 사람들이 나를 대하는 그 진심은 고사하고 심지어 우리는요, 나 자신에 대해서도 정확히 알지 못하는 경우가 태반입니다. 내가 가진 능력과 처한 상황에 대해서도 마찬가지고요. 여러분, 우리가 처한 형편이 이런데 이런 상황 속에서 PR을 식별하고 옳고 그름을 판단하고 죽을 길이 아니라 살 길을 선택해야 한다는 겁니다.
무엇이 진정 옳은 길인지, 어떻게 하는 것이 사는 길이고 복된 길인지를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반드시 분별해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여러분, 우리 인생이 어떻게 될까요? 계속해서 망하는 그 길을 선택하는 거예요. 끊임없이 자기를 죽이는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여러분의 선택은 어떠합니까? 여러분은 지금 정확히 분별하며 진정 살 길을 택하여 나아가고 계십니까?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어떤 상황 속에서도 우리를 살리고 어떤 환경 속에서도 우리로 승리를 얻게 할 참된 분별의 노하우에 대한 이야기를 함께 나눠볼까 합니다. 여러분, 퀴즈를 하나 드릴게요. 퀴즈입니다. 우리 인류가 했던 선택들 중에 가장 어리석은 선택은 무엇이었을까요? 힌트를 드릴게요. 고린도전서 2장 9절입니다.
기록된 바 하나님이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을 위하여 예비하신 모든 것은 눈으로 보지 못하고 귀로 듣지 못하고 사람의 마음으로 생각하지도 못하였다 함과 같으니라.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사랑하는 백성들을 위해서 아주 고귀하고 영광스러운 선물을 예비하셨는데 사람들이 그 복을 스스로 발로 뻥 차버리고 죽음의 길을 선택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뭘까요? 8절입니다.
이 지혜는 이 세대의 통치자들이 한 사람도 알지 못하였나니 만일 알았더라면 영광의 주를 십자가에 못 박지 아니하였으리라.
여러분, 무슨 말씀입니까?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들을 죄와 사망의 권세에서 구원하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얻게 하시려 하나님 당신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셨으나 그 누구도 주님을 알아보지 못하고 영광의 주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다는 것입니다. 결국 무슨 뜻입니까? 그들은요, 자신들이 징벌해야 할 죄인과 자신들을 구원하실 구원의 주님을 분별하지 못했다, 이런 말이에요. 여러분, 이게 얼마나 얼토당토않은 상황인지, 얼마나 심각한 분별의 오류인지 생각해 보셨습니까? 만약 여러분 우리에게요, 교도소에 수감되어 있는 수형자들 중에서 누구의 죄가 더 큰가 한 줄로 한번 쭉 세어보라, 이런 요청을 받는다면 혹 여러분 헷갈릴 수도 있어요. 우리가 법도 잘 모르지만 각각의 죄가 너무나 다양하기 때문이죠.
하지만 여러분, 십자가에 달려 죽을 중죄인과 자신들을 구원하실 그야말로 무죄한 영광의 주님을 분별하지 못하고 오히려 그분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는 것은 아예 차원이 다른 문제라는 거예요. 여러분, 무슨 뜻인지 이해하시겠죠? 정말 말도 안 되는 일이 벌어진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놀라운 건 뭔지 아세요? 그들에게 지식이 없어서 그런 것이 아닙니다. 어리석고 무지한 자들이라 그랬던 것도 아닙니다. 품위가 없거나 지위가 없거나 그저 욕심이 많아서 그랬던 것도 아닙니다. 지금 현재를 살고 있는 우리와 비교했을 때 우리보다 하나라도 모자라거나 나쁠 것이 없는, 더 악할 것이 없는 사람들이죠. 그런데 그들이 어떻게 했습니까? 하나님의 아들 주님 예수 그리스도를 멸시하고 학대하고 핍박하고 끝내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인 것입니다. 너무나 너무나 멀쩡하고 정상적인 이성과 지각을 가진 사람들이었는데 말이죠. 그들이 지상 최대의 악행을 저지른 것입니다. 여러분, 이게 무슨 뜻일까요? 생명을 얻게 하는 참된 분별은 세상의 지식과 능력에 있지 않다. 사회적인 위치나 명예, 지위에 있지 않다. 진정한 분별력은 나이나 경험에 있지 않다. 이런 말씀이에요. 그렇다면 여러분, 생명을 얻게 하는 진짜 분별의 힘과 능력은 어디에 있는 걸까요? 10절, 11절의 말씀입니다.
오직 하나님이 성령으로 이것을 우리에게 보이셨으니 성령은 모든 것 곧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도 통달하시느니라. 사람의 일을 사람의 속에 있는 영 외에 누가 알리요? 이와 같이 하나님의 일도 하나님의 영 외에는 아무도 알지 못하느니라.
하나님께서요, 이 세상의 지혜나 이성으로는 결코 깨달을 수 없는 하나님의 지혜를, 분별할 능력을 주신다고 하시지요. 그런데 어떻게 주신다고 하십니까? 오직 하나님이 성령으로 우리에게 보이셨으니 성령은 모든 것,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도 통달하시느니라. 주님께서는 성령 하나님을 통해서 하나님 당신의 뜻을 보이시고 우리로 세상의 모든 이치와 생명의 길을 분별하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무슨 말씀이에요? 그냥 분별이 아니에요. 그냥 분별은 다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냥 분별이 아니라 성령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영적 분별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무슨 뜻입니까? 생명의 길, 승리의 길은 단지 옳고 그름, 좋고 나쁨, 나에게 지금 유익한가, 유익하지 못한가, 성공의 길인가 아닌가, 돈이 되는가, 그렇지 못한가, 이거 여기에 달려있지 않다는 거예요. 그럼 무엇입니까? 무엇보다 먼저 우리 안에 계시는 성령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진짜 분별력은 하나님의 뜻을 알고 그 뜻대로, 그것을 기준으로 모든 사물과 환경을 바라보고 평가하는 데서 시작되는 거예요. 분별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어떤 잣대를 가지고 분별하느냐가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안타깝게도 우리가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무엇이 하나님의 뜻인가를 우리 삶의 기준으로 삼기보다는 지금 당장 무엇이 나에게 유익한가, 무엇이 나를 더욱 기쁘게 하는가, 무엇이 나에게 더 편리한가, 우리가 이것을 기준으로 삼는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그 지혜를 버리고 성령 하나님의 그 음성을 무시하고 그저 나에게 편리하고 유익하고 즐거운 것들을 기준으로 삼아서 우리가 세상을 분별하고 그 결과를 가지고 살아간다면, 여러분, 우리가 걷는 그 길이 과연 어떻게 되겠냐는 거예요. 그렇게 살면서도 내가 복받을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 여러분, 그거 웃기지 않습니까? 우리가 매일 기도하지요. 하나님의 뜻을 보여달라고 기도해요. 내가 어떻게 하면 되겠냐고, 무엇을 하면 되겠냐고 하나님께 막 부르짖죠. 내게 닥쳐온 이런저런 크고 작은 문제들, 이 상황을 주님 어떻게 풀어가면 좋겠느냐고 하나님의 뜻을 보여달라고 얘기하죠. 여러분, 죄송한 말씀인데요, 다들 기도는 너무나 너무나 잘하시는데 제발 기도만 그럴싸하게 하지 마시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정말로 좀 고민해 보시라는 거예요. 내 인생의 기준을 바꿀 생각이 전혀 없고 내 인생 그 삶의 방식을 바꿀 생각이 전혀 없는 사람이 하나님의 뜻만을 구한다고 해서 여러분, 뭐가 제대로 되겠습니까? 그런 마음으로 하나님께 하나님의 뜻을 구하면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지혜를 얻을 수 있을까요? 생명을 얻을 수 있는 그런 분별력을 우리가 얻을 수 있을까요? 결단코 생명을 얻게 하고 최후 승리와 영광을 얻게 하는 진짜 분별력은 없는 거예요. 기대도 하지 마세요.
여러분, 솔직히 이거 양심의 문제 아닙니까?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나는 하나님의 뜻대로 살 생각이 하나도 없으면서 하나님의 뜻을 보여달라고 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내 문제를 해결달라고 하니, 풀어달라고 하니, 여러분, 이런 앞뒤가 안 맞는 요구가 어디 있을까요? 우리가 주님을 믿으면 그냥 구원받고 천국 가는 것, 그게 다가 아닙니다. 주님을 우리 삶에 모시게 되면 구원받고 하나님의 나라를 얻지요. 그러나 동시에 우리 안에서 지성적인 회심과 도덕적인 회심이 함께 일어납니다. 그럼 어떻게 됩니까? 우리 눈이 달라져요. 우리 마음이 달라집니다. 어제까지 너무나 너무나 나를 즐겁게 했고 기쁘게 했던 그것들이 다르게 보이는 거예요. 옳고 그름의 기준이 바뀝니다. 내 인생의 목적이 달라집니다. 인생관이 달라지고 세계관이 달라집니다. 왜요? 우리에게 하나님의 뜻과 지혜로 가득한 분별력이 생겼기 때문에 비로소 그때부터 우리가 믿음의 사람으로서 진짜 능력 있는 삶을 살아가기 시작하는 거예요. 어떻게 됩니까? 그 삶이 변화하게 됩니다. 그 사람의 인격이 변화되고 그 사람의 인식과 사고가 변화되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성숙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 사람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능력과 역사하심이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 한 사람을 통하여 수많은 사람들의 인생이 달라지고 새롭게 되는 역사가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나 한 사람 때문에, 변화된 나 한 사람 때문에 우리의 가정이 달라지고 가문이 달라지고 회사가 달라지고 내 속한 공동체가 달라지는 것입니다. 세상에 존재하는 그 어떤 문제라 할지라도, 그 어떤 시련과 역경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며 그 뜻대로 끝까지, 세상에서 아무리 바보 같다 할지라도 그의 뜻을 밀어붙이는 그 영적 파워를 당해낼 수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그래도 하나님의 사람들인데 믿음의 사람으로서 여러분 최소한의 기백은 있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언제까지 이렇게 우리가 세상 앞에 굴복하며 살아야 합니까? 여러분, 여러분의 분별력은 어떻습니까? 선하고 의롭습니까? 지금 여러분의 판단과 선택은 어떤 기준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까? 여러분에게 생명과 진정한 승리를 가져다 주는 것들입니까?
로마서 12장 1절 2절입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하나님께서는요, 우리가 예배하는 삶을 살기를 원하십니다. 그저 예배 시간에 와서 예배드리는 이 삶으로 끝나지 않고 우리의 모든 인생과 우리의 전 인격이 하나님께 예배하는 삶을 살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이 세상을 본받지 마십시오. 이 세상 사람들이 다 걸어간다고 그 길 걸어가면 안 되는 겁니다. 이 세상의 기준으로 살려 하지 마십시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새롭게 된 하나님의 사람들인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믿음으로 일어서십시오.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을 분별하며 사십시오. 다시 한번 이 시간 여러분의 지각을 점검하십시오. 여러분의 삶의 기준이 어디에 있는지 분별하십시오. 성령 하나님께 기도하며 하나님의 뜻을 날마다 알아가십시오. 그리고 성령님의 그 음성에, 그 뜻에 온전히 순복하십시오. 여러분의 삶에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가 반드시 나타나게 될 줄 믿습니다. 생명을 얻게 하는 참된 분별력으로 날마다 하나님의 위대한 뜻을 이루며 세상 이겨 승리하는 복된 삶을 살아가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